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좀 날씨가 포근한데요. 어, 그래도 포근해도 어, 주말에는 낚시를 가야죠. 주말권은. <laughs> 지금 어, 이제 강화 인천권 이제 얼음이 살살 얼어 들어갑니다. 어, 저번 주부터 날이 풀려갖고 지금 살얼음이 얼었는데, 이렇게 수, 얼음이 수면을 덮었을 때 어, 지금 첫 얼음 낚시 타이밍입니다. 어, 지금 요 뒷자리 보시죠? 얼음이 얼었습니다. 얼음 두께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얼음 타지도 못하고 채비를 넣지도 못합니다. 뭐 페트병을 넣어서 할 수는 있는데 그러면은 시끄러워서 고기 입질 보기 힘듭니다. 아, 지금 이거 포인트 얼음 낚시 하려면 얼음을 탈 수는 없고요. 장, 특별 장비가 있어야지 얼음 낚시 가능합니다. 아, 지금 이거 얼음 도끼고요. 라이트닝이 개발한 장비입니다. 수초 제거기에 연결해서 이 날로, 이 망치로 얼음을 깨고 긁어서 얼음 구멍을 낸 후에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 진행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올겨울 첫 얼음 낚시 첫 항입니다. 네, 라이트닝이 개발한 얼음 도끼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작업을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수초 제거기에 지금 이걸 연결해야 되고요. 뒤에 나사 있죠? 나사로 연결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수초 제거기가 있고요. 수초 제거기 끝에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단단하게 체결이 됐고요. 아, 기존 망치는 이 목이 없습니다. 하지만 라이트닝이 개발하고 납품 중인 이 얼음 도끼는 이 목이 있어 갖고 어, 사람이 뭐 이렇게 두꺼운 얼음, 탈, 이 정도 두꺼운 얼음 아니면 대부분 이 망치로 깰 수 있습니다. 얼음 도끼고요. 지금 한번 구멍 뚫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얼음 낚시 경우 굉장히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데요. 오전 낚시 포인트, 오후 낚시 포인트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림이 이쁘다고 얼음 낚시 때 포인트를 잘 잡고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지금 햇빛이 들어오는 방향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그 즉 햇빛이 일로 쏟아 들어가기 때문에 부들 안쪽에 햇빛이 들어가는 포인트가 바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저녁 때 해가 절로 지면 햇빛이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 앞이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얼음 낚시 때는 한 가지, 한 자리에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오전 타임, 오후 타임 포인트를 옮기셔야 됩니다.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뜨면 동쪽을 등지고 서쪽을 바로 보고 치셔야 햇빛이 들어가니까 부들밭 안쪽에 햇빛이 들어가는 곳, 거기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지금 얼음 꽝꽝 얼은 거 보이죠? 네, 채비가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 햇빛이 들어가는 여기 먼저 뚫어 보겠습니다. 잘 뚫리죠? 어, 여기 이런 곳은 지금 엔간한 채비로는 이 정도 두께는 뚫리지가 않습니다. 어, 얼음 생각보다 두껍고요. 네, 이만큼만 뚫어주면 됩니다. 어, 이 정도 보시다시피 얼음 상당히 두껍습니다. 보이시죠? 이 정도 얼음이면 이거 오늘 저녁 때까지 얼음 잘 안 녹습니다. 그리고 낚싯대로 암만 두들겨도 얼음 뚫어지지 않습니다. 지금과 같이 얼음 망치, 얼음, 지금 제가 있는 얼음 도끼 이 채비로 이렇게 폭 뚫어 주시고 칼날로 살살 긁어 주시는 겁니다. 지금 요 구멍 하나 뚫었고요. 반대쪽 요 안에 요 포인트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 뚫겠습니다. 어, 뒤에 망치 부분으로 살짝 톡 내려치면 깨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톡톡 구멍을 내시고요. 보이시죠? 얼음 두께 상당합니다. 이게 뭐 세게 하실 필요도 없어요. 이게 얼음 도끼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탁탁탁탁 살짝 해줘도 이게 얼음이 잘 뚫립니다. 요 구멍 다 뚫었고요. 네, 다 됐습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도 여기도 좀 뚫어주겠습니다. 여기도 포인트 이쁘죠? 얼음 낚시의 경우 고기들이 회유를 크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크게 소란하지 않는 게 좋고요. 고기가 이제 잘 이제 짱 박혀 있는 곳을 고르시거나 햇빛이 잘 들어가는 곳, 지금같이 이런 곳 햇빛 잘 들어가죠? 이런 곳 뚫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살살 내리치고 있는데요. 아, 이거 얼음망치 작업하실 때는 너무 세게 하시면 수초 제거기에 무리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살 하시고 이 날로 이렇게 긁어 주셔갖고 이 주변 날카로운 것들을, 얼음 조각을 긁어내 주셔야 됩니다. 그냥 깨기만 하면 이 날카로운 부분이 낚싯줄이나 찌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뚫고 이제 잘 이제 정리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긁으면 되죠. 날로.
네, 이렇게 긁어주고요. 이것도 긁어줬습니다. 어, 포인트를 잡을 때는 이렇게 빽빽한 것도 좋고 약간 맹탕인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말풀이 올라, 지금 말풀 올라오고 있는데요. 말풀 올라오는 지역 햇빛이 잘 들고 고기들이 잘 움직입니다. 그런 경우 여기쯤 하나 뚫어주겠습니다. 얼음 상당히 두껍죠? 이거는 이 정도 얼음이면 피, 피, 피티병 던져갖고도 잘 안 깨집니다. 굉장히 힘든 두께고요. 어, 이럴 때 얼음 첫탕, 이렇게 얼음이 탁 어, 코팅됐을 때 그 비닐하우스 효과죠? 온실 효과. 아, 이럴 때 낚시가 참 잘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얼음 첫 얼음 낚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운데도 하나 뚫어주겠습니다. 어, 얼음이 상당히 두꺼운데요. 아, 요렇게 영하 십 도로 한 일주일 정도만 떨어지면 이제 얼음을 탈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뚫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여기 하나 더 뚫어 주겠습니다. 아, 여기 수조기가 좀 짧네요. 아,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한 요만큼만 해서 여기 맹탕 하나만 뚫어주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뭐 이제 뭐 크게 넓게 뚫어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요만큼만 뚫어줘도 오후에 날씨가 따뜻하면 주변에 녹기 때문이고요. 어, 제가 있는 라이트닝 채비면 채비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예, 보셨죠? 어, 중부권 얼음 타기 위험할 때 지금과 같은 얼음도끼, 얼음도끼를 이용하면 안전하게 구멍을 뚫으실 수 있습니다. 어, 얼음도끼, 어, 낚시 가는 길 카페 라이트닝이 개발했고요. 현재 일부 낚시점에서 납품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낚시를 하시다가 초리대가 들어가서 집에 철수를 못할 때, 그럴 경우 이걸 이용해서 두들기시면 초리대 안전하게 회수하실 수 있고요. 지금같이 얼음 첫탕 굉장히 위험하죠? 이럴 때 이 얼음도끼를 이용하면 많은 곳을 뚫으실 수 있고 낚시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얼음 첫탕 한번 제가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